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혹시 지니어스라는 프로그램 아시죠? 그 프로그램에서 압도적인 심리전으로 우승을 차지한 장동민이라는 분이 있었는데요. 최근에 이분이 한 인터뷰를 보다가 깜짝 놀랐어요. 단순히 게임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 우리 일상에서 써먹을 수 있는 진짜 인생 노하우들을 풀어놓으시더라고요. 특히 우리 삶 자체가 서바이벌이다라는 말이 정말 인상적이었거든요. 학생도 직장인도 사업하는 분들도 결국은 다 자신만의 서바이벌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분의 경험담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실용적인 인생 전략들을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일. 관찰력이 모든 것의 시작이다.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관찰력의 중요성이에요. 장동민 씨가 어떻게 이런 능력을 키웠는지 정말 재미있더라고요. 어린 시절에 할머니와 함께 살았는데 이 할머니가 좀 독특하신 분이었다고 해요. 기분 변화가 심하시고 예측하기 어려운 성격이셨대요. 그래서 이 어린아이가 뭘 했냐면 매일매일 할머니를 관찰하기 시작한 거예요. 할머니가 언제 기분이 좋으신지, 언제 화를 내시는지, 어떤 말을 해야 웃으시는지를 일 년 동안 연구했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게 단순히 관찰로 끝난 게 아니라 할머니의 마음을 움직이는 방법까지 터득하게 된 거죠. 일 년 정도 이런 훈련을 하고 나니까 학교에 가서 친구들이나 선생님들과 소통하는 게 정말 쉬워졌다고 해요. 우리도 이걸 일상에 적용해 볼 수 있어요. 직장에서 상사의 패턴을 파악해 보세요. 언제 기분이 좋으신지, 어떤 방식으로 보고하면 좋아하시는지, 어떤 시간대에 접근하는 게 좋은지 말이에요. 또 고객들과 일하시는 분들이라면 고객들의 반응 패턴을 관찰해 보세요. 어떤 말에 긍정적으로 반응하는지, 어떤 부분에서 거부감을 보이는지 파악하는 거죠. 중요한 건 단순히 보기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행동 원인을 파악하고 다음에 어떻게 행동할지 예측하고 어떻게 접근해야 좋은 반응을 얻을 수 있을지까지 생각하는 거예요. 이. 첫인상에 숨겨진 공식. 두 번째는 첫인상 전략인데 이게 정말 눈이 번쩍 뜨이는 내용이었어요. 장동민 씨는 서바이벌 프로그램에서 첫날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어요. 첫 만남에서 누구와 손잡을지, 누구와 거리를 둘지를 결정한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핵심은 직접적으로 우리 친하게 지내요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상대방이 먼저 이 사람과 함께하고 싶다고 생각하게 만드는 거죠. 예를 들어서 처음 만난 사람과 인사할 때 그냥 안녕하세요, 반가워요로 끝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에 대해 미리 조사한 내용을 자연스럽게 녹여내는 거예요. 아, 출판사에서 나온 책들 정말 많이 봤어요. 특히 어떤 책은 제 인생에 정말 도움이 많이 됐거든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렇게 하면 상대방은 이 사람이 내 일에 관심이 있구나, 내가 하는 일을 알고 있구나라고 느끼면서 자연스럽게 호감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대화가 계속 이어지면서 공감대가 형성되고 나중에는 상대방이 먼저 우리 같이 뭔가 해볼까요? 라고 제안하게 만드는 거죠.
직장 생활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새로운 부서에 가거나 새로운 프로젝트 팀에 들어갔을 때 무작정 잘 부탁드립니다만 하는 게 아니라 그 팀이나 부서가 어떤 일을 하는지, 어떤 고민이나 목표가 있는지를 미리 파악하고 가는 거예요. 삼. 마인드셋이 팔십 퍼센트를 결정한다. 세 번째는 마인드셋의 중요성이에요. 장동민 씨가 성공의 팔십 퍼센트는 마인드셋이다라고 했는데 이게 정말 와닿더라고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참여하는 사람과 철저하게 준비하고 전략을 세워서 참여하는 사람의 차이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라는 거죠. 매일 저녁에 오늘 상황을 분석하고 내일 전략을 세우는 사람과 그냥 하루하루 넘어가는 사람은 결과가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면접을 앞두고 있다면 단순히 자기소개만 준비하는 게 아니라 이 회사가 어떤 인재를 원하는지, 이 업계의 트렌드는 어떤지, 면접관들이 어떤 질문을 할 가능성이 높은지까지 분석하고 가는 거죠. 그리고 각 상황별로 어떻게 대답할지 시나리오를 여러 개 준비하는 거예요. 새로운 직장에 첫 출근을 한다면 첫 한 개월 동안 어떤 성과를 보여줄지, 어떤 사람들과 관계를 맺어야 할지, 어떤 부분에서 도움을 받아야 할지를 미리 계획하고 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전략적으로 생각하는 습관을 들이면 같은 상황에서도 훨씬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운에 맡기는 게 아니라 내가 주도적으로 상황을 만들어가는 거죠. 사. 일상이 바로 서바이벌이다. 네 번째이자 가장 인상적이었던 부분은 일상이 바로 서바이벌이라는 관점이에요. 학생들은 좋은 성적을 얻고 원하는 대학에 가기 위한 서바이벌을, 취업준비생들은 원하는 회사에 들어가기 위한 서바이벌을, 직장인들은 승진하고 인정받기 위한 서바이벌을, 사업하는 분들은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한 서바이벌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걸 인식하지 못하고 그냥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는 거예요. 반면에 이걸 명확하게 인식하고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사람들은 같은 환경에서도 훨씬 좋은 결과를 얻는다는 거죠. 예를 들어 직장에서도 단순히 주어진 업무만 하는 사람과 이 회사에서 내가 어떤 포지션을 만들어갈지, 어떤 사람들과 네트워크를 쌓을지, 어떤 스킬을 개발해야 할지를 고민하는 사람은 삼 년 후, 오 년 후에 완전히 다른 결과를 보게 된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이걸 부담스럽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게임처럼 재미있게 접근하는 거예요. 오늘 내가 해야 할 미션은 뭔지, 어떤 사람들과 협력해야 하는지, 어떤 장애물들이 있는지를 파악하고 그걸 하나씩 클리어해 나가는 거죠. 오. 압박 상황에서의 집중력. 마지막으로 압박 상황에서의 집중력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장동민 씨가 재미있는 비유를 했는데 서바이벌 프로그램의 데스매치 상황이 학창시절에 처음으로 주먹 다짐을 해야 하는 상황과 비슷하다는 거예요. 그런 긴장감을 성인이 되어서 느낄 기회가 별로 없는데 정말 중요한 순간에는 그런 압박감이 찾아온다는 거죠. 면접이나 프레젠테이션, 중요한 협상 같은 순간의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실력을 제대로 발휘하려면 평소에 훈련이 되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연습할 때도 실제보다 더 어려운 조건에서 해보고 시간 제한을 더 빡빡하게 설정하고 방해 요소들이 있는 환경에서 연습해보는 거죠. 그리고 한 가지 일에 완전히 몰입하는 연습을 평소에 많이 해두는 것도 중요해요. 요즘 멀티태스킹이 중요하다고 하지만 정말 중요한 순간에는 한 가지에 완전히 집중할 수 있는 능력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정리해보면 장동민 씨에게서 배울 수 있는 인생 전략은 크게 다섯 가지예요. 사람과 상황을 제대로 파악하는 관찰력, 첫인상에서 자연스럽게 좋은 관계를 만드는 기술, 매일매일 전략적으로 생각하는 마인드셋, 일상을 서바이벌로 인식하고 주도적으로 살아가는 자세, 그리고 중요한 순간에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는 능력이죠. 이런 것들이 단순히 게임에서만 통하는 게 아니라 우리 일상생활 전반에 다 적용될 수 있다는 게 정말 흥미로웠어요. 여러분은 이 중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도움이 될 것 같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일상 서바이벌 전략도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이런 실용적인 인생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